내 옛날 생각으로는 1챕짜리 맵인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존나 간단한 맵인 걸로 알고 있어. 전에 하얀색으로 되는 좀비 아이콘 있었잖아. 아니, 없었어요. 그런 거 쓴 적이 없어요. 좀비 아이콘 쓴 적이 없어요. 옛날에 그거 한번, 그 옛날에 그 아프리카 시절 때 그거 쓴 거하고 그때 빼고는 없음. 예.
저 뭐 어제부터 저 얘기한 것 같아.
그러니까 아휴, 스킨 얘기는 그만 좀 합시다. 방집이나 해주세요. 방집이나. 뭐야 이거?
일단 눌러보고 시작한다.
어우 야이씨.
어우, 어우, 예.
터트리는 거네. 여기 칼.
야, 필 존나 많은데?
그만큼, 이거 설마 서바이벌 맵인가?
차저 소리가 나는데?
저 위에 있네요.
저 위에, 뭐야. 듀라가 논다.
저 헤카림 아니야? 이거 헤카림인데?
아, 쏘고 싶다. 아, 쏘고 싶다.
<laughs>
이거 1챕터짜리 맵인가?
네, 1챕짜리에요. Kill the Pumpkin.
이야.
뭐야.
아.
뒤에.
뭐.
뒤에 저거 싸요. 저 펌프기 싸야 돼. 펌프기 대가리 싸요, 대가리.
시작부터 매트님까지 피가 엄청 확 따셨네. 매트님 피 괜찮으세요?
그냥 순식간에 쑥 들어갔네, 피가.
그러게요.
저 펌프기 불 존나 세던데, 아까? 진통제로 버티시면 될 거예요, 아마. 왔다. 헤카림 왔다.
오, 아프다.
얘 뭐야, 뭐야, 이거.
오, 보스전이었네.
야, 이 새끼 뭐야. <gasps>
와, 씨발.
오, 오,
궁 쓰네.
살려주세요. 헤카림 더블 켰는데? 아, 저 웃는 소리. <laughs>
아이, 샹.
너 말에 치였네. 뭐야, 이 새끼.
우와.
내가 살려줄게. <laughs> 아, 웃는 소리.
야야야야야!
파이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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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이프.
와.
십상이 파이프, 빨리.
아, 뭐야, 아.
우와.
십상이 휴식차기, 휴식차기.
아.
아, 죽었네.
십상이 휴식차기로 살려.
난이도가 좀 빡센데요?
그니까.
정신 하셨대.
잠깐만, 얘 궁 쓸 것 같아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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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 필이든 키. 야, 전총 없나요?
어우, 뭐야, 어우.
아이씨!
갔네.
뭐가 터지는 거야?
저 새끼 궁극기 쓰는데요? 잠깐만, 이거 난이도, 난이도.
시험 된다고 이렇게 될까요, 과연?
아, 근데 잡점한테 처맞는 것봐 맞죠? 아, 여기 전충 있네. 하나 있네, 하나. 킴 먹을 시간 없으니까 전충이라도 돼야겠다. 헤카림, 헤카림 하나?
어어어.
아, 마우스 나갔다.
<laughs>
뒤로 엄청 박았다.
야, 조심, 조심, 조심. 야, 신아, 조심해라.
마우스 나갔음.
Kill the pumpkin.
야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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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헤카림 온다, 헤카림 온다, 헤카림 온다. 존나 쏴, 존나 쏴, 존나 쏴, 존나.
아이씨.
너 왜 거기 있어? 어,
아, 궁극기.
뭐야. 잡았어.
잡음.
잡았나?
잡음, 잡음.
저럴 때 한번 뒤로 빠져야 돼.
아니, 왜 때려, 이거.
어, 뭐야.
어머, 어머.
뭐야, 뭐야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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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이 새끼 쌍검 나는데?
그 무기인데. 예, 잠깐만, 이거 떨어질 순간에? 이거 또 그 무기 순간이야?
뭐야, 이 새끼 쌍거충이었네? 터졌네?
죽었네.
뭐야, 옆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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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옆에.
아, 화염병, 화염병.
깼나?
아까 것보다 더 짧은데요?
<laughs> 존나 빨갛는데.
아까 것보다 더 짧은데요? 어떻게 생각해요?
9분? 9분? 내 예상 9분.
8분?
6분.
6분.
아무튼 재밌었고요.
잠깐만요. 오늘 너무 짧은 거 아닐까요?
아니, 원래 방송 보시는 분들은 짧은 걸 좋아해. 편집 안 해도 되잖아. 편집 안 해도 돼. <laughs> 괜찮아.
20분, 20분, 20분 끝났네.
아무튼 난 던파하러 가 수고요.
진짜 가셨다.
애도맵 두 개요 많이 했어, 솔직히.
아니, 웃긴 게, 십성님, 끝날 때 거의 다 죽었어.